우리가 어제 읽었던 천국 비유에 대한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자들에게는 천국의 비밀을 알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 복을 받게 되지만 또 어떤 자들에게는 그 천국을 감추심으로써 결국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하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사 장의 내용에서는 세례자 요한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소개하는데, 예수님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들이 이 헤롯의 귀에도 들리게 되면서 자기가 죽였던 세례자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이 세례자 요한을 결국 처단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서 그를 죽였기 때문에 놀라운 기적들이 계속 일어나고 또 놀라운 일들이 사람들로부터 계속 들리게 되면서 이 세례자 요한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이렇게 오해하는 모습이 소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가 잘 아는 벳새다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특별한 기적, 이것이 소개가 되고, 그 사건과 함께 예수님이 산으로 기도하러 올라가셨을 때 제자들에게는 건너편, 건너편으로 가라 하시면서 제자들은 배를 타고 열심히 노를 저어서 건너편으로 가고 있는 중에 예수님께서 새벽 시간 이 제자들을 찾아오시는데 물 위로 걸어오시는 모습을 통해서 또다시 제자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하게 하시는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내용들을 통해서 먼저 주목하고자 하는 것은 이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 그리고 이어서 물 위를 걸으신 그 사건에 대해서 함께 주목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받는 교훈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는 곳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따라오는데 광야라고 하는 곳에 빈들에 예수님이 계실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장정들만 오천 명 하고 여인들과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거기에 한 네 배 정도 이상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 무리들을 여전히 불쌍히 여기시면서 많은 병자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시고 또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또 말씀을 가르치시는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저녁이 되면서 그 빈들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플 시간이 된 것이죠.
제자들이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그 요청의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 십사 절에 보면 십사 절 이하에 제자들, 십오 절입니다. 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날이 저무니까 이 무리들을 흩어서 그들로 하여금 이제 먹을 것을 먹게 해달라라고 예수님에게 요청을 한 겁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당연히 먹을 걸 준비해 오지 않았겠고 또 그들은 배가 고프니까 더 이상 그들이 함께하기는 어렵겠다라고 판단한 것입니다. 매우 상식적인 생각이었죠. 예수님께서 대뜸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먹을 것이 있나 이것저것을 찾아봅니다. 그랬더니 한 어린아이에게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다는 사실들을 발견하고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려요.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는데 다만 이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만 있을 뿐입니다. 보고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가져오라고 말씀하시고서는 사람들을 무리무리 지어서 그들을 앉히게 하시고 그 떡 다섯 개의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면서 떡을 떼어 주십니다. 떡을 떼어 주시는데 그 손에서 계속 떡이 계속 만들어지는 놀라운 일을 목격하게 되죠. 또 물고기 또한 그렇습니다. 물고기도 분명히 두 마리뿐인데 예수님이 기도하신 일과 함께 그 물고기가 계속 그분의 손에서 계속 건네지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없는 것에서 마치 있는 것을 만들어내듯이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이 제자들에게 목격이 되고 이 제자들은 열심히 그 예수님의 손으로부터 주어지는 이 떡과 물고기를 무리들을 곳곳에 찾아다니면서 먹거리를 그들에게 제공한 것입니다. 얼마나 기쁘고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이겠습니까? 놀라운 일이었죠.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그들에게 이것을 제공하면서 이들이 이것을 먹고 배가 부를 정도로 먹고도 남은 음식들을 모아보니까 그것이 열두 바구니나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기적 사건은 마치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라고 하는 먹을 것을 구할 수 없는 그곳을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새벽마다 그들에게 하얀 가루 같은 만나를 그들에게 계속 살고 있는 진영에 내려주시고 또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한 것을 또 모아 주셔가지고 그들이 그 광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양식을 먹고서 살았던 그 광경을 떠올려 주는 것입니다. 상황이 다르지 않았던 거죠. 빈들에서 광야에서 먹을 것을 구할 수 없었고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흩어 집으로 보내지 않고 먹을 것을 챙겨주시는 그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무리들의 배고픔을 해결해 주시고 채워주시는 공급자가 되신다 하는 사실을 보여주죠. 그들의 영적인 필요를 말씀을 통해서 먹이시고 그들의 육체적인 필요조차도 공급해 주시는 주님의 놀라운 능력을 이 광야에서 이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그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분은 뭐라고 이 사건을 두고 설명해 주시느냐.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다음 날 이 사건에 대하여 예수님이 친히 설명해 주신 말씀이 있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보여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공급자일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곧 생명의 떡이 되신다 하는 사실을 이걸 통해서 보여주고자 하셨던 것이다 하는 겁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셨던 그 말씀 또한 우리가 떠올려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일이 있게 되니까 요한복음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아, 이 예수님이야말로 진정한 우리의 왕이 되실 만한 분이다 라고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서는 예수님을 자신들의 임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자리를 피하시죠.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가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명령해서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녁 때쯤에 먹을 것이 없어서 무리들을 빨리 흩어서 이들이 각자의 마을로 돌아가서 먹을 것을 찾아 먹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예수님이 너희가 줘라. 그리고 무리들을, 그 많은 무리들을 이렇게 무리지어 앉게 하죠. 그리고 그분의 손으로부터 그 많은 사람들의 먹을 것들이 계속 만들어져서 공급되는 시간, 배불리 먹고 남고 그것을 모으는 시간, 상당한 시간이 흘렀겠죠. 그래서 아마 저녁 늦은 시간이 되었을 겁니다. 무리들의 그 요구를 예수님은 피해서 자신은 기도하러 가시고 제자들은 자, 배를 타고 저 건너편으로 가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니까 이 제자들은 늦은 밤에 배를 타고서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노를 저어서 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조용히 기도하러 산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런데 밤새도록 이 배를 타고 가는데 거기에 풍랑이 일게 되면서 그곳을 빨리 지나가지를 못하게 된 겁니다. 빨리 지나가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이러다가는 배가 뒤집혀서 그들이 이 바다에서 빠져 죽겠다 할 정도로 아주 상당한 위기를 만나게 된 겁니다. 밤 사경쯤이 됐다 그랬어요. 우리나라 시간으로 환산하면 새벽 세 시부터 한 여섯 시까지 해당되는 시간입니다. 밤새도록 노를 젓는데 가지도 못하고 오히려 바다 위에서 파손되어 죽을 만한 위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죽음의 위기를 맞게 되는 그 일들을 보시고서는 예수님이 바다 위로, 그 풍랑이 일고 있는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이 지금 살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그 현장으로 예수님이 찾아오신 것이죠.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도 두려운데 유령 같은 것이 막 바다 위에서 찾아오니까 또 그게 더 두려운 겁니다. 예수님이 안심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예수님이 물 위로 이제 올, 바다 위로, 바다 위에서 이제 배 위로 올라오려고 할 때 이 베드로가 자신을 명령하셔서 물 위로 오라고 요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라 그랬더니 바다 위를 예수님 보고 걸어가더니 갑자기 풍랑과 바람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면서 바다에 빠져들게 되죠.
주님 나를 구원해 주소서라는 말을 통해서 결국 그가 건짐을 받게 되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삼십일 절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예수님이 말하시면서 물에 빠진 베드로를 건져주시고, 마침내 그분이 배에 오르시게 되면서 그 모든 풍랑들이 고요하고 잔잔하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하게 된 것이죠. 무리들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삼십삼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과 물 위를 걸으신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들의 생명의 공급자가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신다 한 것뿐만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 자신이다. 모든 창조하신 세계를 다스리시는 그 주님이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할 두 가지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새기십시오. 특별히 풍랑 위를 걸어오시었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셨던 말씀 있죠. 이십칠 절에 안심하라, 나다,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나다라고 하는 말은 곧 하나님 자신을 알리시는 그런 표현과 동일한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는 겁니다. 나야, 나야, 내가 곧 하나님이야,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물 위를 걷다가 실패한 베드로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삼십일 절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하지 마라. 이러한 말씀을 아마 이 제자들은 평생토록 잊지 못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여러 가지로 비유하죠. 광야 같은 인생을 살아간다. 때로는 바다를 항해하는 그런 항해자의 인생으로, 항해로 우리 인생을 빗대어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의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광야 같은 세상에서 그리고 항해하는 그런 뭐한 그런 항해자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두려움 가운데서 건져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사실들을 늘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언제나 믿고 신뢰하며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은 광야에서 그리고 바다 위에서 살아가는 인생들을 돌보아 주시듯이 먹을 것을 찾지 못하는 많은 무리들에게 친히 먹을 것을 공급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주님 자신이 곧 생명을 주시는 떡으로 자신을 온전히 내어 주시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으며, 바다 위에서 갈 곳을 찾지 못하고 파선의 위험에 처해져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풍랑을 잔잔하게 하시고 또 그들로 하여금 모든 두려움을 이겨내도록 또 그들을 돌보시고 지켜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봅니다. 저희들이 살아가는 인생을 광야와 같이 또 바다를 항해하는 항해자와 같이 비유를 하곤 합니다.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그 변함없는 손길을 늘 신뢰하며 두려워하거나 믿음이 없는 자같이 의심하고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늘 주님을 믿고 따르며 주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는 저희의 삶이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